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16일 광주시가 시 영상회의실에서 광주시 광고협회와 사회적 영세기업 지원과 쾌적한 도시환경 향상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는 이날 협약을 통해 양 기관 단체는 옥외 광고물이 필요한 사회적 영세기업의 재능기부를 통한 옥외 광고물 제작, 시공을 지원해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키로 했습니다. 또한 태풍 등 자연재해로 인한 재난사고 발생 예방과 신속 대응으로 시민의 안전을 도모하며 불법 유동 광고물 정비 시 적극 협조하는 등 도시환경 향상 증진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으며 상호교류를 통해 애로사항 해결에 적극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신동헌 시장은 사회적 영세기업 지원과 재난사고 발생 예방에 대한 협력으로 선진 옥외 광고 문화 협력체계 구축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한걸음 다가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